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예, 오늘 토요일 저녁인데요. 지금 저녁 식사들 맛있게 하셨습니까? 벌써 드신 분들도 계실 거고 지금 식사하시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또 뭐 외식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요즘 그 바이러스가 유행해가지고 외출도 잘 못하시고 입맛들도 많이 없으시죠. <laughs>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뭐 요리까지는 아니고요. <laughs> 간단한 음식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그 자연산 나물들의 요즘 성게가 멍게죠, 멍게가 지금 한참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멍게 비빔밥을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요즘 뭐 입맛들 없으신데 이런 거 한번 드시고 입맛들도 좀 챙기시고 바다향도 좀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멍게요, 멍게. 멍게. 이게 이제 이렇게 보면 여기 이제 뿌리도 있고요. 요 위에는 또 동물 같고, 식물도 아니고 동물도 아니고, 그리고 이 안에는 또 내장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다듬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식물도 아니고 동물도 아니고 뭐 척색 동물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저는 어릴 때부터 참 좋아했는데 제가 처음 먹어본 게 초등학교 때예요. 아버지 그 오토바이 뒤에 매달려 가지고 그 공설운동장에 체육대회가 있는 날인데 아버님 따라가서 짬뽕 한 그릇 얻어 먹고, 그리고 그 저녁 때 아버님이 약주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포장마차에 가서 처음으로 이제 이 멍게를 접하게 됐는데 그때부터 이 향을 잊을 수가 없어요. 또 저희 어머님도 많이 좋아하시고요. 제가 지난주에 제가 요즘 찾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이거 주문을 해서 드렸습니다. 다듬는 방법은 뭐 간단합니다. 분리가 잘 돼요. 요 뿌리 있는 쪽이 좀 달달해요. 그래서 최대한 뿌리를 작게 잘라주시고 이렇게 잡으시고 반을 이렇게 갈라주신 다음에 그럼 이 껍질이 이렇게 분리가 잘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제 물에다 씻어 갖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게 물에 씻으면 짠맛은 좀 많이 없어지는데 요 특유의 향이 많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비빔밥을 했을 경우에 향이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저는 좀 짭짤하지만 이걸 그대로 이용을 합니다.
그러면 간이 이 자체만으로도 거의 맞거든요. 근데 이제 초장도 이제 조금만 넣어서 그렇게 이제 비벼 드시면 되는데, 오늘은 가시상추하고 돌나물을 준비했습니다. 가시상추, 제가 자주 밀고 있는 <laughs> 들나물이죠. 외래종이긴 하지만 맛이 상당히 아주 뛰어납니다. 그리고 번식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지금 이게 뭐 생태 교란종으로 이렇게 지정되어 있을 정도로 아주 성가신 식물인데, 제가 이걸 작년부터 밀고 있습니다. 맛이 상당히 좋아요. 한번 맛보신다면 완전히 맛에 빠지실 거예요. 맛을 못 보신 분은 계시지만 한 번만 드신 분은 없을 정도로 가시상추 아주 맛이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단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멍게 비빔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 지론은 음식은 어려우면 안 돼요. 그냥 간단하게 간단한 재료들 넣어서 이제 기본 재료들과 그리고 이제 장들이 맛있어야죠. 뭐 간장, 된장, 뭐 식초, 고추장, 뭐 요런 애들만 맛있으면 음식은 상당히 쉬워집니다. 뭐 이거저거 복잡하게 들어간 요리는 저는 싫어해요. 자, 일단 밥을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 그리고 뭐 없어요. 자, 여기 보시면, 자, 그동안 이제 소개해드린 가시상추, 그리고 오늘 뜯어온 돌나물입니다. 그냥 넣으시면 돼요. 여기 이제 파대등나물도 조금 넣었고요. 이건 이제 초장을 넣게 되면, 초장하고 멍게를 넣게 되면 요 이제 얘네들은 숨이 많이 죽습니다. 숨이 많이 죽어서 좀 넉넉히 넣으셔도 돼요. 자, 넣으시고, 그리고 이제 자, 멍게입니다. 요즘 멍게가 상당히 싸요. 지금 이 바이러스가 창궐 해가지고 지금 이 식당들이 지금 저희 주변에도 오늘 식당들이 문 연 데가 없어요. 오늘 저희 집만 열었나 봐요. 제가 지난주에도 이제 영상 촬영을 하고 올라오는 길에 이제 충남 공주에 잠시 들러서 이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식당 문 연 데가 없어요. 거의 한 20분 돌아다니다가 분식집 하나 있는데 분식집에 못 가겠고, 그래서 그냥 올라오다가 먹었어요. 그 정도로 요즘에 좀 장사들이 안 돼요. 지금 이런 그 농작물 키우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요 지금 수산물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판로가 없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오늘 제가 멍게를 1kg에 까지 않은 멍게를 세일해서 3,900원에 오늘 3kg를 샀습니다. 보통 1kg만 하시면 멍게비빔밥 4인 가족이 드실 수 있어요. 그러면 1인분에 1,000원 정도 꼴밖에 안 되죠. 네. 그만큼 저렴해요. 그리고 이제 농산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올해 딸기가 겨울이 따뜻해가지고 병충해가 심했답니다. 그리고 이 바이러스 때문에 판매가 안 돼가지고 지금 농가들이 상당히 좀 힘들어 하세요. 이럴 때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 좀 사서 이용들 해주시면 그분들이 좀 힘이 좀 나실 거예요. 자, 멍게 이렇게 넉넉히 넣습니다. 다 넣겠습니다. 이 멍게 이 향, 대부분들 아실 거예요. 이 국물도 아까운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바다에 나는 당귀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이제 당귀, 저는 이제 높은 산에 갈 때 밥을 안 싸가거든요. 이제 당귀 잎을 이렇게 잘라 먹는데 먹고 나면 하루 종일 입안에 침이 꿀처럼 느껴져요. 그런데 바로 멍게가 그래요. 제가 아침에도 이제 요걸 몇 개 이렇게 까먹었는데 와, 그 향이 점심 때까지 가더라고요. 그리고 물을 마시면 물이 설탕물이 될 정도로 그만큼 입안이 달아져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놓으시고 그 다음에 초장입니다. 초장 좀 뿌리시고, 이 멍게를 제가 물에 씻질 않았기 때문에 좀 짭짤합니다. 이렇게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깨, 통깨죠. 자, 통깨를 손으로 좀 들어가지고 넣습니다. 자, 음식 다 됐습니다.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저는 뜨거운 밥보다는 이 찬밥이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찬밥을 넣고 비비면 이 향이 뜨거울 때보다 오히려 저는 더 낫더라고요. 자, 이동을 해서 이렇게 이제 야채가 숨이 벌써 이렇게 죽는 게 보이시죠? 돌나물 식감 아주 좋고요. 뭐 멍게 비빔밥 같은 거 이렇게 사 드시려면 멍게도 몇 개 안 들어가고 보통 한 돈 10,000원 이상 하죠. 이렇게 제철에 나는 나물들 넣으시고 드시면, 가시상추 더 넣고요. 가시상추 향이 아주 식감이 아주 아삭아삭하고 좋죠. 야생 상추라고 보시면 됩니다. 충분히 넣으셔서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멍게 하나 넣어서 자, 이렇게 일반적으로 보기에, 이렇게 눈으로 보기에는 싱거워 보이잖아요. 근데 멍게를 물에 다시 씻어내지 않았기 때문에 짭짤한 맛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간이 지금 딱 맞습니다. 좋은데요? 뭐 돈 들어갈 게 없어요. 그리고 요즘 또 제철인 게 또 있죠? 곰피. 이제 미역과 다시마 중간 정도로 보시면 되죠. 구멍 숭숭 뚫린. 식감이 아주 좋아요. 이것도 초장에 싸서 이렇게 밥에 쌈으로 드시면 상당히 맛있어요. 아, 그게 2kg짜리인가요? 박스가? 한 박스에 지금 10,000원 정도 합니다. 그러면 4인 가족 기준 며칠 드실 수 있어요. 상당히 양이 많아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질경이 나물입니다. 질경이. 아주 부드럽고 맛이 좋은, 기름에 달달 볶아야 제맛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이 멍게는 성질이 차갑습니다. 제가 먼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을 거예요. 바다에서 나는 해조류들, 그리고 이런 조개 종류들, 그리고 생선 종류들 거의 다 찬 성질들이 많아요. 그래서 특히 이제 멍게도 차갑거든요. 그래서 이제 음인이신 분들, 그리고 몸이 차신 분들은 그대로 드시면 설사를 하실 확률이 높아요. 그런 분들은 드시면 안 되는 게 아니죠. 드실 때 마늘이나 생강 이런 것들 같이 더해서 드시면 좋다고 말씀드렸었죠. 또 우리가 장어 먹을 때 보면 그 생강 현채가 나오잖아요. 생강채. 바로 그런 이유에서요. 물론 이제 기름기가 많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 성질이 찹니다, 장어도. 그래서 생강은 뜨겁거든요. 생강하고 같이 먹으면 이게 이제 중화가 돼서 몸에 무리가 생기지 않는 거죠.
이거 꼭, 꼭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가시상추가 지금 한참이거든요. 저희 손님들도 좋아하시고 저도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먹는 양도 작질 않아요. 지금 이제 오늘 세일해서 제가 키로에 3,500원에 샀지만 보통 한 5,000원, 키로에 한 5,000원, 5,000원 내외 정도 합니다. 제가 아버지 어머니 인터넷으로 시켜드릴 때도 까가지고 내용물만, 속에 있는 내용물만 해서 800g이었거든요. 그러면 그것도 한 2kg 가까이 되겠네요. 그것도 제가 택배비 포함해서 한 13,000원 정도 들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주 저렴하기 때문에 요즘들 많이 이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가시상추하고 저는 돌나물을 넣어서 먹었지만 뭐 다른 거 쓰셔도 돼요. 뭐 파대등나물, 요즘 시장 나가면 있는 뭐 파대등나물이나 아니면 지금 봄동도 한참 많이 고소하죠. 근데 이제 봄동은 좀 두툼해요. 그러니까 봄동은 좀 이렇게 채를 쳐서 같이 넣어 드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이게 숨이 빨리 죽질 않거든요. 네, 요즘 뭐 나들이들도 못 하시고 마음들 많이 답답하시고 또 입맛들도 없으실 거예요. 가장 좋은 거는 그때그때 나오는 제철 채소들, 제철 식재료들 이용해서 이렇게 요리를 해 드시는 게 가장 몸에도 좋고, 정신 건강에도 좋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맛있게 드시고 활력 있게, 건강하게 그렇게들 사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멍게 비빔밥, 피처링은 돌나물과 가시상추가 맡았고요. 자, 꼭 한번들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톡방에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